오늘의 말씀은 룻기 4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사회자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지난 시간과 더불어서 나의 선택 그리고 동행 그 두 번째 후편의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제가 먼저 말씀을 바로 들어가기 전에 조금 이벤트를 하려고 그래요. 먼저 우리 은총이 어디 있어요? 은총 잠깐 나와봐. 잠깐 나와봐요. 자, 마이크 좀 켜주실래요? 예. 은총아, 이건 성경책이야. 그리고 이것은 뭐가 들었을 것 같아? 아, 돈. 여기 돈이 들었나 봅시다. 아, 그 돈이 들었네, 그죠? 아, 10,000원씩이나. 용돈 많이 받았어요, 이번 추석 때? 얼마? 얼마? 15만 원 받았대요. 예. <laughs> 그래요. 자, 우리 은총이에게 선택권을 줄게요. 성경과 돈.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어요. 뭐 가질래요? 성경? 어? 성경 갔는데요. <laughs> 성경 갔어요. 진짜 여기 돈 있는데 성경 학교를 갈 거야? 아, 그래요. 자, 성경을 가더라도 성경은 한 권밖에 없으니까 그 마음을 생각해서 돈을 줄게요. 자, 예, 자, 인사하고 들어가요. 예. 자, 여기 또 누가 어린애 있어? 자, 채원이 나와봐요.
예, 맨발로 뛰어나도 되고. 자, 은총이는 성경을 선택하는데 우리 채연이는 뭐 선택하나 봅시다. <laughs> 자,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됩니다. 뭐 선택할래요? 왜 눈치 보지 마. 그냥 네가 선택하고 싶으면 선택하면 돼. 예? 예? 둘 다 하면 안 되냐고? <laughs> 아니, 둘 다 할 수 없어요. 딱 하나 선택해야 돼. 두 길을 동시에 갈 수 없잖아. 뭘 선택할래? 성경책? 자, 실망이 크지요? <laughs> 나요. 자, 그래요. 제가 5만 원짜리를 늘리다가 5만 원짜리가 없어서 그냥 10,000원짜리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고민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5만 원짜리를 쓰면 아마 성경책은 왜 살 수 있으니까, 그죠? <laughs> 돈을 선택했을 여유가 충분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제가 이 이벤트를 왜 말씀을 전하기 전에 시작하느냐면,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죠? 오늘도 교회를 오면서 많은 선택을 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노란불에 들어왔는데 이 사거리 노란불을 갈 것이냐 말 것이냐. 뭐 카메라가 없는 상태에서는 가죠, 그죠? 근데 카메라 있는 순간에는 그 순간에 단 0.05초 사이에 우리는 머리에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찍힐까 말까 등 뭐 이런 걸로 시작해서부터 시작해서요. 차를 어디다가 댈 것인가, 여기다 댈까 저기다 주차를 해야 되나 등등 많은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별것 아닌 작은 일에도 우리는 선택의 길을 갑니다. 그런가 하면 대소사일 큰 일을 앞에 놓고서 우리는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뭔가 선택을 해야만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선택과 더불어 우리는 내가 선택한 것과 어떨 때는 길게 동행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짧게 동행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오미의 선택과 동행을 보면 나오미가 선택한 것, 그의 남편인 아비멜렉과 베들레헴에서 무엇을 선택하느냐 하면 기근이 들으니까 이 기근으로 말미암아 생활고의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는 그런 과정 속에서 무언가를 선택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베들레헴에 남아있는 선택을 했던 반면 이 나오미의 부부는 어디를 선택해요? 그래서 아직도 풍요가 있다는 모압 지역을, 지방을 선택해서 그리로 내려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우리가 내려간 이 나오미의 모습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내려가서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니지요. 그죠? 결혼해서 가정들을 이루는 것을 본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더 아픈 일들을 또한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다른 대로 그 남편을 먼저 떠나 보내야 되는 이별의 아픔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여자들은 나이 먹으면 남편은 일곱 번째도 않기도만. 예. <laughs> 남자들은요, 첫째도 아내, 둘째도 마누라, 셋째도 애엄마, 넷째도. 그런데 여자들은 나이 먹으면 남편은 첫째는 취미, 둘째는 친구, 아니 첫째는 자녀, 둘째는 취미, 셋째는 친구, 넷째는 그래서 일곱 번째도 안 되어 있어요. 남편은 존재가 없어요. 남편과 이게 아내와의 모습이 다르긴 한데 어쨌든 이 나오미는 남편을 잃게 되어지는데 자기 남편만 잃는 것이 아니라 두 아들의 행복을 위해 결혼했던 이 두 아들마저도 다 잃게 되는 아픔을 경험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나서 이런 아픔 속에 소식이 들려옵니다. 자기 고향 베들레헴에서 베들레헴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생활의 어떤 그런 경제적 환경이 회복되어지는 기근이 끝난 그 소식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또 다른 선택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려운 형편과 상황 속에서 주어졌던 이런 가운데에 이 나오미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두 자부인 두 며느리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이만이만해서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고 너희와 내가 우리가 이 같은 공동체에서 많은 아픔을 겪었다. 내가 다시 늙어서 지금 이 나이에 다시 누군가를 재혼해서 자식을 얻어서 아들을 낳아서 너희들에게 줄 수 있는 형편도 안 되고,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이때에 이 두 자부 며느리에게 하나는 큰 며느리는 누구요? 오르바. 둘째 며느리는 룻이라는 이 며느리에게 이 제안을 했을 때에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기를 서로 울며 부둥켜 안고 그렇게 했던 이 두 며느리들 중에 이 오르바는 뭘 선택했느냐? 아비의 집을 선택하게 되어지고요. 이 나오미의 둘째 며느리인 룻은 뭘 선택해요? 어머니와 그 어머니의 고향을 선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오미가 선택한 것은 고향으로의 귀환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단지 환경의 선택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뭘 선택한 것이냐? 다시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선택한 것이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선택을 했습니다. 룻이 선택한 것은 뭐예요? 룻은 미래가 전혀 없는 환경적으로, 왜? 룻의 삶은 이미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던 민족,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총에 들어올 수 없는, 저주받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족속이었기 때문에 여호와를 믿는 그러한 여인이 아니었어요. 이 모압이라는 땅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그런 민족으로 살아왔던 거예요. 그랬던 이 여인이 이 나오미의 아들과 결혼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비로소 알게 되어지는 과정이 있었겠지요. 이런 과정 속에서 룻의 선택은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했기보다 뭘 선택했느냐? 어머니를 선택했는데 그 어머니의 환경이 어떤 환경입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부자한 자예요. 아들을 다시 아들 얻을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에요. 그럼 평생 뭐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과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머니를 쫓는다는 것은 전혀 미래가 없는 환경입니다. 눈으로 볼 때에 전혀 미래가 없는 환경이고 비전을 가질 수 없는 환경이고 지금까지도 처절한 환경의 삶을 살아왔는데 어머니를 선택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 인생을 포기한 인생, 자기의 행복을 포기하고 자기의 비전을 포기하고 자기의 꿈을 포기하고 그 어머니 한 분만 모시고 살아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머니를 봉양해야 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아버지, 부모의 집, 자기 고향, 자기 형제가 사는 그 모압, 자기 부모님이 사는 그 집으로 집을 선택하지 않는 이상은 이 여인에게는 미래 꿈이 없어요. 아니, 꿈이 없어 보이는 환경입니다. 이러한 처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비전이 없는 이걸 선택한 거예요. 반면 오르바가 선택한 것은 룻과 달리 좀 더 나은, 눈으로 보기에 좀 더 생활하고 좀 더 평안할 수 있는 부모와 모압을 선택한 거지요. 우리는 이 결과를 너무나 잘 압니다. 남의 이야기 같으니까 우리는 이런 선택에 있을 때에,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떤 선택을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나오미예요. 여러분들이 룻이나 오르바라 생각합시다. 여러분들은 누굴 선택하겠어요? 뭘 선택하겠어요? 제가 나오미라니까 선택하기가 좀 불편합니까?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이 이 설정에서 여기 수천 년 전 이들의 가정 속에 여러분들이 오르바고 룻이라면 무엇을 선택하겠어요? 자, 룻을 선택하기를 원하신 분만 선택하신 분 있다면 아멘을 크게 한번 해보세요. 나는 룻같이 선택하겠다. 난 룻같이 선택하겠습니다 하신 분 아멘. 나는 오르바같이 선택하겠습니다 하면 아멘.
아, 그래요. 이게 사실 우리들의 마음이죠, 실질적으로. 그죠? 네. 미래가 전혀 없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룻이 어머니를 선택하고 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에 돌아왔는데 그가 하는 일이 뭐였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삭 줍는 거였어요. 그 말 의미는 뭐예요? 그의 뭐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재산이 없는 거예요. 내 고향에 돌아가면 그래도 내가 산이, 내 임야가 수만 평 있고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몇만 평 있고 몇천 평 있고 그리고 그보다는 집도 있고 이곳보다는 낫다. 이러면 또 달라요. 그죠? 이러면 달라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딸랑 어머니예요. 그의 집이 어떻게 했는지는 우리가 룻기서를 통해서 정확하게 근거를 찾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이 시모인 나오미를 위해서 룻은 아침 일찍부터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양식을 만들어 어머니를 봉양하고 어머니의 양식을 배를 채워드리는 그런 삶을 하루 종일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가 끝나지 아니하고 매일 나가서 이 일을 반복해야만 되어져요. 남들보다 더 많은 이삭을 줍지 않으면 무엇을 겨울을 날 수 없고 늦은 비 이른 비가 오기 전에 굶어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이 지속되어지면 뭐가 될 수도 있느냐? 남의 집에 종으로 팔릴 수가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전혀 자기의 생각과 비전을 가질 수 없는 처절한 환경의 삶이 이 룻에게 있는 반면 오르바는 부모를 선택했다는 것은 안정된 삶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도 선택의 여지가 있을 때에 룻같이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선택하겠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했을 때 여러분이 대답이 적은 것처럼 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남의 이야기는 우리는 쉽게 받아들이기도 하고요, 쉽게 인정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이런 생존의 문제, 장래 문제가 걸려 있다면 우리 또한도 룻이 아니라 이 오르바처럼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어려울 때에, 힘들 때에, 결정적일 때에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하고 동행하는가라는 거예요. 즉 언약과 하나님인가 아니면 우선 편하고 잠시 누리는 죄악인가, 내가 선택하는 기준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비록 고달프고 힘들어 마음과 마음의 고통과 아픔을 감당하기 힘들지만 하나님의 뜻과 언약을 기준 삼아 선택하고 동행해 왔는가, 아니면 오르바처럼 그래도 내 육신의 평안한 삶을 선택하는가.
모든 것을 다 잃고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공동체와 언약을 선택한 나오미와 룻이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마지막 극점에서 지혜로운 선택을 함을 통하여 그의 남은 생애와 자녀와 후손은 존귀한 가문으로 세워진 역사를 우리는 이미 이 룻기를 읽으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말씀드렸죠? 남의 이야기니까, 남의 사건이니까, 내가 아닌 타인이 경험하는 일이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그렇다면 우리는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시지요. 그 후에 우리는 아브람과 조카 룻이나 오르바처럼, 아브람의 조카 롯이나 오르바처럼 끝까지 환경을 선택하고 그 선택한 것을 지혜롭게 선택했다고 그렇게 판단하는 삶을 사는 어리석은, 영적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결과는 더욱 처절하고 슬픔의 결과를 가져온 것이 이 룻이나 나오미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이 아브라함 조카 롯이나 오르바가 선택한 것들이 그 결과는 처절한 아픔의 역사가 돌아왔어요. 모압은 롯이라는 사람이 잘못 선택해서 주어진 민족이 바로 모압입니다. 풍요로운 소돔 땅을 선택한 롯, 아브람과 더 이상 조카 롯이 함께 동거할 수 없는 환경이 역사가 돌아왔을 때에, 그래서 종들이 서로 자기의 터전을 놓고 싸울 때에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 롯을 놓고 말합니다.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내가 먼저 선택할 여지를 줄 테니까 선택하라 했을 때에, 이때 롯은 어디를 선택하냐? 그 조카 롯은 바로 소돔 땅, 그 땅을 선택합니다. 왜 그 땅을 선택했느냐라 했을 때에 그 땅은 풍요롭고 물이 많아서 마치 물된 동산, 에덴 동산 같았다라고 했습니다. 환경에 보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었어요. 그러나 그 풍요로운 환경이 좋아 보이는 그 땅은 훗날 하나님의 심판이 예비된 땅이요 영원한 저주의 환경의 땅이 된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불과 유황으로 소멸했을 때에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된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지요. 롯의 잘못된 선택과 동행이 그 가족과 공동체로 하여금 무엇을 죄악과 짝하게 되어지고 죄악의 문화와 동거하며 동행하며 의인의 삶이 아닌 저주와 죄악의 삶의 공동체로 만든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고, 그 공동체는 영원히 여호와의 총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러한 족속의 공동체가 됐다라는 사실이 바로 뭐예요? 아비의 잘못된 선택이, 그리고 그 동행이 결국 그 가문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압과 암몬 족속이 시작이 어떻게 됐습니까? 롯의 두 딸들로 인하여 시작된 거예요. 이 롯의 두 딸이 누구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게 되었습니까? 그의 친아버지 롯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어짐으로 하나님은 그 민족을 저주의 민족으로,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민족으로 하나님은 그렇게 낙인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사람을 만나지 말라고요. 할렐루야. 왜 그래요? 새끼 빼앗긴 암곰은 그 분노와 새끼를 구하고자 하는 그 열망함으로 그 한 사람을 찢어 죽일 수는 있지만 가족 전체는, 그 가문 전체를 소멸시킬 수는 없어요. 그러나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는 바로 롯이 선택한 것처럼 자기의 가문을 멸망의 가문으로 인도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르바가 선택한 것이 바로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처절하고 고통의 삶을 살아왔음에도 마지막 순간의 선택이 다시 모압을 선택함으로 죽는 날까지 육신의 삶은 죄악과 짝함으로 편안했는지 모르겠지만 영원한 저주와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멸망의 인생이 되어지고 더 이상 생명책인 성경책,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이 성경책에 그 발자취는 사라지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룻은 눈에 보기에 비전과 꿈이 없고 앞으로 인생에 밝은 날이 없어 보이는 과부 어머니를 선택하고 지인 하나 없는, 아는 사람 하나 없는 그의 눈에 이방 땅과 같은 낯선 민족을 선택하고 스스로 고통을 자처하는 선택을 하고 어머니와 동행했습니다. 그 결과 오르바와는 달리 그는 다윗의 증조모가 되어 생명책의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4명밖에 나오지 않는 이 여인들 이름에 당당히 그 이름이 기록되는 그 한 명으로 기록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의 후손과 가문의 혈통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세주가 나는 역사의 반열에 세움을 입는 존귀한 여인이 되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여인의 사모함 또한, 사모 또한, 시모 또한, 이 여인의 시모 또한도 동일한 선택한 결과 동행한 이 여인과 함께 롯의 시모는 그로 말미암아 누구를 얻게 되느냐? 보아스라는 존귀한 존재를 얻게 되어져요. 룻의 시모는 나오미도 맞지만 보아스의 어머니도 그의 시모가 되어지는 이 룻에게는 이런 또한 축복을 얻게 되는 걸 보게 되시죠. 여러분, 이 나오미와 동행한 룻이 어떤 놀라운 축복이 주었느냐, 바로 이거예요. 기상천외한, 상상할 수 없는, 기대할 수 없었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돼요. 이 여인이 보아스의 눈에 들어 그 시어머니 나오미와의 역할로 이 보아스와 결혼하게 되어지는데, 이 룻에게는 두 명의 시어머니가 생기는 거죠. 어머니가 생겼잖아요. 그죠? 하나는 나오미, 하나는 어떤 어머니를 만났어요? 모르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야 제가 설교할 거리가 생기니까. 따라합시다. 라합. 라합이 누구예요? 네? 그렇지요. 여리고성에 살던 여인이지요. 이 여인도 누구예요? 어디예요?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라 이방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직업이 뭐였어요? 기생이었습니다. 자, 결국 그러면 보아스의 아버지는 이방 여인과 결혼한 거예요. 이 보아스의 아버지가 이 라합을 자기 아내로 맞이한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왜 이 여리고성이 무너져 멸망당할 때 모든 사람 죽었지만 이 여인의 가정이 죽지 않느냐, 이 여인이 살 수밖에 없던 것은 우리가 잘 알지요. 정탐꾼, 이스라엘 정탐꾼을 살려주었다는 거예요. 그들을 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여인을 생명책에 기록하십니다. 그리고 이방 여인으로서 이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한 이 부부는 이방 여인의 룻을 아내와 며느리로 맞이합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보아스의 아버지의 행동으로. 롯의 딸들이 그 아버지의 영향을 받듯이 보아스 또한 그의 부모의 영향과 연관이 전혀 없다고 볼 수 없어요. 그의 아버지가 선택한 여인이 바로 여리고성에 살던 기생 라합이며, 라합은 자기 고향과 족속과 아버지의 집보다 하나님과 선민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그중 보아스의 아버지를 선택하여 동행함으로 보아스를 얻게 된 여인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힘든 삶을 억척같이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지혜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오르바처럼 생명 없는 영원한 영원한 멸망의 길을 선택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선택으로 했을 때에 지금까지 삶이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후의 삶이 아직도 눈에 보기에 좋은 걸 선택하는 오르바와 롯 같은 그런 선택이 아니라 룻이나 보아스가 이 오르바 나오미 같은 보이지 않으나 미래가 없어 보이나 꿈을 가질 수 없는 환경 같으나 그러나 언약의 말씀과 하나님과 믿음의 공동체를 선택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결단과 동행이 룻과 라합, 나오미처럼 지혜로운 탁월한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의 종의 입을 통해서 복 주시기를 위해서 룻으로 인해 그의 자녀와 가문이 멸망의 길을 가지 않기를 바람으로 주어진 지혜로운 말씀을 받길 원함으로 전함에도 여전히 우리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로 어리석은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나 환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지혜의 말씀을 선택함으로 나오미와 룻, 라합처럼 하나님 편에, 언약 편에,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 편을 선택하여 동행하여 라합의 삶을 영향을 받은 보아스가 룻이라는 여인을 선택할 수 있는 영향을 받은 것처럼 루이스의 선한 영향을 디모데가 받은 것처럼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선한 영향을 이삭과 그의 자녀들이 받아 명문가의 가문을 만든 것처럼 그런 가문을 만들어갈 생명체 기록되는 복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르바와 룻이라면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희망도 꿈도 소망도 없어 보이고 내일을 꿈꿀 수 없는 절망 끝에 서 있는 그의 시모 나오미를 선택하겠습니까? 고향 땅을 선택하겠습니까? 자, 시모인 나오미를 선택한다. 아멘. 다시 설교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도 수많은 일을 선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매번 살아가면서 결정해야 될 아주 중요한 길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 귀에 마음에 들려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저는 한 번으로 끝나지만 성령님은 지금까지도 제 마음에 이러한 선택의 역사 속에 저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이 선택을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떠오르게 할 거예요. 때로는 교회 신앙생활 가운데 시험과 여러 가지 상처로 인해서 내가 이 교회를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공동체를 떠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등등 그 부분부터 시작해서 여러 조건의 환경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때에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이 선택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지, 그것은 여러분들이 결정할 것이고 그 결정된 선택을 따라 동행하는 것도 우리 자신들의 몫입니다. 그러나 할 수 있으면 살기에 좋아 보이고 눈에 보기에 풍요해 보여서 선택한 것이 훗날 내 인생의 멸망길로 가는 선택이 아니라 나와 더불어 내 자녀 세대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생명책에 기록되는 선택이 되어짐으로 머지않은 날 이 동행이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 나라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동행하기를, 그 영원한 낙원에서 예수님께서 한편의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것처럼 그곳에서 함께 생명나무 과실이 있는 그 생명수강에서 함께 데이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